할렐루야. 화요일 아침입니다. 팔월 십팔일. 예. 오늘 기도는요, 어저께 조금 길다 생각했어요. 예, 제가 어, 지금 다 준비했기 때문에 어저께 일 절서부터 오 절까지가 기도였고요. 오늘 기도가 육 절서부터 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진도대로 백사십 편 육 절서부터 십삼 절을 어, 기도하겠습니다. 뭐 우리가 기도문은 늘 새로우니까요. 자, 이 아침 기도는 백사십 편, 시편 백사십 편 육 절서부터 십삼 절입니다. 같이 육 절서부터 기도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나를 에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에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불 가운데서와 깊은 웅덩이에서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하는 자는 재앙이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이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 살리이다. 참 시편은 언제 읽어도 새롭고 참 깊은 기도입니다. 자, 오늘 찬송가는요, 삼백사십구 장, 삼백사십구 장 우리 일, 마지막 절만 부르겠습니다. 자, 삼백사십구 장 삼 절을 부르겠습니다. 그 승리의 영광 위에 싸워야 하리라. 주 말씀 나의 힘되니 흠낼 것 없도다. 모든 싸움 이긴 후에 그날이 이르면 승전가 높이 부르며 큰 영광을 누리리. 다른 사람 어찌든지 주님의 용사들이 나는 주님의 군사되어 충성을 맹세하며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 은혜로 싸우리. 주님의 용사된 내게 주의 일 맡기소서. 예, 여러분 그렇게 그냥 우리가 이 아침 찬송을 대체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예, 이사야서 육십 장 이십이 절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교회 참 중요한 말씀인데요. 육십 장 육십 장, 이사야서 육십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한 절인데요. 자, 같이 읽겠습니다. 이사야서 육십 장 이십이 절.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그랬습니다. 자, 이것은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예, 그 천국운동, 소위 복음, 에, 그 운동이 작은 수에서부터 시작해서 확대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본문 보세요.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시작은 미약했으나 나중에 창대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약한 자가 강국으로 일어날 것이다. 나아가서 세 번째 그, 단, 에, 그 마지막 부분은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말씀하신 여호와가 그 일을 속히 하시겠다 그랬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 십삼 장에도 보면 천국의 비유에 대해서 천국은 마치 겨자씨 한 알과 같다 그랬어요. 똑같죠? 겨자씨는 여러분 콧김에도 날아가는 씨 중에 가장 작은 그런 씨입니다. 그런데도 그것이 이제 좋은 조건을 만나고 자라면 어떻습니까? 놀랍게 자라고 크게 자라고 일 년에 삼 미터씩 자라서 나무에 새가 깃들고, 에, 나무가 또한 길손을 에게, 에, 그 쉼을 주기도 합니다. 이 천국의 원리고요. 또 나아가서 또 십삼 장의 또 다른 비유는, 에, 부풀게 하는 누룩과 같다 그래서 천국은. 그게 누룩이 들어가니까 그, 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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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플라워가, 밀가루가 이렇게 부푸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니까 그 나라가 융성해지고 그, 어, 어, 그 집안이 이렇게 놀랍게 확장되고 성장해가는 거죠. 예. 자, 그 실제적인 예로 기드온의 삼백 명이 그 미디안 십삼만 오천 명을 이깁니다. 어떻게 해요? 숫자는 말도 안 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작은 자가 천 명을 당하고도 이기고요. 그 약한 자가, 기드온 상당히 약한 사람이었습니다. 몰래 그 술틀에다 밀을 찢는 그런 정말 그런 시대에 살았습니다만 하나님이 그를 용사로 불렀을 때 그는 정말 강국을 이루는 대장군으로 쓰임받습니다. 네, 또 여호사밧의 군대가, 유대 여호사밧의 군대가, 예, 그 아람 군대하고 싸울 때 도저히 숫자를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사람 여호사밧은 찬양대를 앞세우고 찬양하고 나갈 때 하나님이 복병을, 하늘의 복병을 두어서 적을 일거에 다 처단했습니다. 자, 이게 역사인데요. 자, 오늘 한국에 특별히 이제 특별한 용어가 생겼는데요. 이제 그 강소형 교회라는 것입니다. 이게 조금 규모는 작지만 강한 교회, 마치 배하면 구축함과 같아서 그 현실의 어떤 돌발적인 사태에 대해서 민감하게 대처하고 대담하게 나가는 그런 그 포지티브한 면에서 그 강소형 교회가 지금 선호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megachurch들은 너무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로 노출되니까 힘들고 또 많은 어려움들을 겪습니다. 체격이 큰 만큼. 여러분, 항공모함이 한번 움직이려면 어렵거든요. 한 방향으로 하려면 사람도 많고 의견도 많고요. 그래서 솔직히 이번에 저도 교회 협의회 회장으로 조사해 보니까 오히려 큰 교회들은요, 주일 현장 예배를 지금 못 드려요. 확진자가 많이 나오고 드리다도 셧다운하고 온라인으로 칠월도 팔월도 계속 갑니다 이래요. 근데 놀라운 것은요, 규모가 작은 교회는 한 번도 적지 않은 숫자가 그, 뭐, 한 번도 예, 그 예배를 쉰 적이 없더라고요. 꾸준하게. 왜냐하면 그 식구들이 뻔하니까 그 금방 그 파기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크고 작은 문제가 아니라 좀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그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들이 또 한 모습이라고 할 때 오늘 말씀이 특별히 우리에게 에, 그 도전을 주고 은혜를 끼치는 겁니다. 예, 다시 한번 그 말씀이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우린 늘 많은 숫자를 요구하잖아요. 일만 하려면 자기는 빼고 좀 숫자가 많으면 좋겠다. 또 우리가 어떠한 일을 할 때는 정말 좀 머릿수가 더 있으면 쉽겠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요, 머릿수로 하는 것도 아니고요, 내, 저, 그, 그 뭔가 숫자로 하는 게 아니죠. 헌신자들이 하는 겁니다. 그것이 초대교회 백이십 명이고요. 또 오늘 말씀 그대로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다 말씀하신 그 여호와께서 때가 되면, 이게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때까지 그 헌신된 자들이 참고 주님에게 복종하고 하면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 작은 자들이 천을 예, 예, 감당하게 되고 약한 자들이 강국이 하는 일들을 넉넉히 이루어내죠. 자, 그러므로 우리에게 정말, 에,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이 말씀으로 더할 수 있도록 여러분 약한 것 때문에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 적은 것 때문에 여러분 속상하지 마세요. 중요한 것은 정말 몇 명이 아니고 몇 그 넘버가 아니라 하나님께 헌신된 자가 있느냐. 예, 그것은 하나님께 작은 숫자가 없습니다. 그것은 작은 그런 그, 어, 그룹이 없습니다. 하나님 그걸 소중히 여기보죠. 나머지 분들도 그분들 때문에 마침내 예, 또 동참하고 헌신할 것입니다. 오늘 반전의 역사가 말씀을 통해서 있는 것처럼 여러분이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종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에 많은 수를 요구한 게 아니라 정말 세상의 법칙대로 또 많은 그러한 무리를 요구한 게 아니라 적은 인원지라도 헌신된 자, 하나님을 진실로 정말 목숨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자를 통해서 천이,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또 약한 자가 강국이 된다고 했습니다. 주여, 주의 하늘의 법칙을 따라 오늘 약한 것 때문에 슬퍼하지 말고 적다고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내가 우리가 먼저 헌신하여 하나님의 큰 일이 오늘도 헌신된 저희들과 베다니 교회를 통하여 있게 하여 주옵소서. 큰 일을 적은 숫자들이 시작합니다. 어려운 일들을 정말 소수들이 헌신하여 나갑니다. 주여 써주시옵소서. 주여 이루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는 감춰지고 능하신 주님만이 나타나고 모두가 주님을 보며 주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의 은혜와 진리와 평강이 이 아침에 예배드리는 모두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